요즘 겨울에 가장 핫한 건강식품이 요즘 보리싹 밀싹이더군요. 우연히 제가 쿠팡을 통해 가지고 대피 삼겹을, 혼종인 대피 삼겹이 좋아요. 그걸 좀 굽다 나오면 바로 그냥 얼려놔도 되는데 뚜껑을 녹여야 되고 막 힘들거든요. 뚜껑 삼겹살은 대피 삼겹살이 아주 편해요. 이걸 구입했다가 여기 11,900원인데 이렇게 이 포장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언젠가 쓸 때가 싶다 싶어서 <clears throat> 씻어서 어디 관리해 두었는데 갑자기 그 생각 나는 겁니다. 이걸 갖고 보리 싹 키우는 재배기를 멋지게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한 개를 이렇게 씻어서 보관을 해뒀어요. 딱딱하기도 하고 충분히 재배기가 될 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멋지게. 벽 뚜껑을 이렇게 중간에 공간을 띄우면 쓸 거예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예. 벽 뚜껑이 여기 너무 얇아서 붙이기가 좀 곤란하잖아요. 벽 뚜껑에. 그래서 여기 <clears throat> 블록원을 붙이든지 본드를 붙이든지 벽 뚜껑이 얇으니까 제가 꽂았어요. 하나 잘랐어요. 이렇게 얇으니까 여기 붙질 않잖아요. 조금 전에 뚜껑을 붙일 거예요. 글루건으로. 원조 본드 붙이셔도 됩니다. 그냥 뚜껑을 쓰셔도 되는데 그냥 밑에 딱 고정을 시키려니까 이게 필요했던 거죠. 예. 아, 물론 이 광고가 있네. 에이씨, 회사 광고하고 관계 없는 건데.
이 부직포예요, 부직포. 부직포는 저기 흙 밑에 깔아야 되니까 꼭 필요해요. 근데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제가 말을 잘못했네. 없이 해도 돼요. 근데 이게 있으면 좀 편하더군요. 그리고 또 수분도 많이 먹고 있으니까. 예. 요게 12리터예요. 인터넷에 팔아요. 가격은 얼마나 합니다. 그거는 부연 설명을 다시 하고요. 요게 지금 지렁이 배양토죠. 지렁이 기르는, 지렁이 퇴비 첨가, 지렁이 기르는 그런 흙이에요. 흙. 냄새도 거의 없고. 뭘 얻는 것이 맞죠? 저번에 저 바깥에 여름에 화분에 이후에 흙을 본 적이 있는데 여기도 좀 알게 됐어요. 흙 같지도 않죠, 사실은. 전 처음에 이런 흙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예. 예. 정말 가벼워요. 날아갈 것 같아. 크게 기침을 하면은 밀가루가 팍 튀듯이 그럴 것 같아요. 이 흙이 얼마나 가벼운지. 예. 됐죠? 예. 이렇게 하면은 물이 빠지는 거죠. 물을 주고. 예. 정말 간단하죠. 여기 지금 보리싹인데, 여기 지금 보리싹이에요. 새싹 보리 씨앗이에요. 싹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이거를 지금 배달시켰는데 인터넷에 지금 왔네요. 요걸 여기 뿌릴 양만큼, 이것도 보여줘야 드려야 되는데, 예, 다른 용기에다가 한 12시간 불려서 뿌리시고 물을 뿌리면 됩니다. 제가 불리는 방법, 불려놓은 게 있어요. 요거는 밀이에요, 밀. 저쪽 용기도 있어가지고 이거 좀 1시간 전에 불렸어요. 요거 사실 차 그릇망 용기인데 오늘 이걸 대신 쓰고 있습니다. 이거 담가놓으면은 불려지는 거죠. 이렇게.
네. 여기 12시간 불렸다가 내일 보리 새싹 재배기에 파종을 하는 거죠. 네. 제가 대표 삼겹을 시키다가 혼족들은 혼자 사는 게 원체 양이 작아기 때문에 두꺼운 삼겹을 굽지를 못해요. 굽고 나면 냉동실에 얼려버리면 그 녹여가 다시 먹기도 힘들고 하니까 저는 대표 삼겹을 주로 시키는데 이 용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 11,900원인가 쿠팡에서 그 새벽 배달하는 거 그거를 배달이 됐었는데, 그래서 이거 언젠가는 이 통이 어디 유용하게 쓰이겠다 싶어 한 개를 남겨뒀죠. 그러다가 아차, 보리 새싹 재배기를 만들자. 그러면은 앞으로도 계속 이제 삼겹을 시킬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또 다시 모아놨다가 다음 재배기에 또 순서적으로 오지고 계속 이어지기 시작하면은 거의 매일 보리싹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 되겠죠. 최근에 또 이 건강에 대한 가장 또 핫한 것들이 보리 이삭과 밀 이삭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것을 한번 재현해 봤습니다. 이건 정말 간단해요. 아까처럼 저처럼 멋지게 또 구멍도 뚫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가스레인지에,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는 아니고요. 가스레인지에 그냥 드라이버를 당겨서 구멍을 그냥 높게 뚫어도 돼요. 뭐 잘 보일 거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공방에 그런 도구나 재료도 있기 때문에 아까 깔끔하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이렇게 얹어놔도 되는데 아무래도 공간을 좀 띄우면은 물이 밑에 고여있으면 그 습기도 빨아들이니까. 그러고 이제 밑에 물이 차면은 물이 많이 차면 이건 또 버리고 또 물 주고, 예, 간단히 끝났죠. 어제 이거 두 개를 만들었죠. 요거는 물받이 밑판, 그리고 여기는 발포지를 깔고 밑에 구멍을 어제 뚫은, 이게 또 구멍을 뚫었어요. 뚫고 요렇게 완전히 물을 주면은 밑에 밑판에 물받침대가 되고, 요거는 우리가 말하는 그 새싹 재배기가 되는 거죠. 요렇게.
10시간가량 물에 불었던 보리에, 예, 전에 심습니다. 예, 물기를 빼야 뭐 뿌리기가 쉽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보리 알이 좀 커서 그런가 씨앗이 커서 그런가 손에 붙진 않네요. 네. 근데 이게 수경재배보다는 영양분이 낮고요. 맛도 나요. 수경재배는 채소를 키워보지만 정말 맛이 없어요. 근데 일반인들은 이런 흙이 있을까 싶었는데 정말 이런 흙이 있습니다. 냄새가 전혀 없습니다. 이거. 여기 지렁이를 키운다네요. 지렁이를 키우니까 흙 자체 상추 살충제 같은 농약 성분이 전혀 없겠죠. 그냥 수경재배는 한 번 정도밖에 못 베어 먹는데 이거는 두 번 정도 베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흙은 뭐 어떻게 또 재활용해 쓰시든지 아니면 버리시든지 발포지를 그대로 말아서 버리시면 되니까. 그래서 말포지를 까는 거예요. 이게. 발포지를 굳이 안 깔아도 되죠. 배수 구멍 뚫는 데만 촘촘한 그물망을 얹어서 바로 흙을 깔아도 되죠. 네. 아, 이거 많이 남았어요, 이거. 그냥 10cm나 그 정도에서 베어 먹으라는데, 뭐, 그거야 뭐 자기 나름이죠. 네. 이 보리싹이 건강에 좋다는 거는 요즘 핫한 이슈니까 인터넷 찾아보세요. 근데 옛날에 로마의 검투사 그 책을 보면은 이게 이 사람이 먹으면은 이 몸의 근육과 근기를 살린다는 어떤 그런 게 있던데, 그래서 로마사의 검투사 말 중에는 그들을 보리빵을 먹는 자라는 막 그런 표현도 있던데 정확하지 모르겠어요. 책을 본 지 오래돼서. 그 정도로 근력을 돕는 것 같아요, 보리가. 예전에 보릿고개를 겪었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저는 책에서 봤어요. 보리밥은 보릿고개요. 그 가난할 때 봄에 되면 곡식이 다 떨어지면 보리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 보릿고개인데 보리밥은 가슴으로 먹는다고. 저는 그 시대는 아닙니다. 아닌데 물론 가난했죠.
저도 책에서 봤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오, 이쁘게 잘 심어졌, 잘 뿌려졌는데요. 그래서 이제 물주기가 남았겠죠. 지금 아침 7시, 아, 5시 7분이네. 그 새벽이네. 아, 제가 여기 일찍 깨었던 이유는 모기 때문에. 아씨. 아, 한쪽으로 모이겠다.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예. 이 조리를 좀 잘해야 되겠어요. 예. 아직까지. 야, 이 흙이 엄청나게 물을 흡수하네. 물을 많이 부었는데, 많이 뿌렸는데, 아직 흘러내진 않습니다. 요렇게 해서 빛이 떨어지지 않는 암실이나 어두운 데 두시기 좋아요. 삭이 나면은 햇빛이 나는 베란다로 옮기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 7, 8일 정도에서는 수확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다음 편에는 이 보리싹을 <clears throat> 요즘 건강 식품에 핫한 이슈가 되고 있는 보리싹에 대해 가지고 삭이 난 것을 베서 제가 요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보리싹 차를 한번 만들어 보던지. 예. 대패 삼겹살 사각 용기를 이용한, 아직까지 보여요. 분명히 구멍을 뚫었는데, 아, 흙이 엄청난 물을 흡수하네. 이거 아주 좋은 흙입니다. 아니, 과학적인 흙이네. 그 사각통이 너무 아까워서, 아, 이거 활용하면 뭘 쓰겠다 싶었는데, 그 대패 삼겹살 사각 용기를 갖고 보리싹 재배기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